사실 우리 남구청이 이제 이천십삼 년에 보훈, 아, 구 환희백화점으로 이전하면서 구청사를 매각한 돈이 있었습니다. 이백팔십칠억 원인데 그 돈의 절반은 어, 대물을, 그러니까 다른 토지를 사는 걸로 이렇게 내부적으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에, 우리 백운광장 주변에 에, 구, 에, 삼성 홈플러스 부지를 매입을 할 거냐, 아니면 구 보훈청 병원 일원을 에, 매입을 할 거냐를 놓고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삼성 홈플러스 부지는 어, 사유지이고 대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을 우리 남구청이 매입을 추진하는 것은 좀 적절치 않겠다 해가지고 구보훈청 보훈병원을 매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백사십일억 원을 들여서 약 칠천이백 평을 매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 백운광장 주변에 이런 토지를 매입했던 주요한 이유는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주민결정 행정 시스템이 없을 때였으니까 우리 구청에서는 우리 남구에 없는 영화관, 애식장, 문화센터, 또 가능하다면 백화점, 아울렛, 어, 그리고 이제 청소년 문화공간 이런 시설들을 우리가 구축을 해서 가족 단위로 쇼핑도 하고 영화도 보고 식사도 하고 또 놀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도 그곳에서 친구들과 함께 교류할 수 있는 이런 곳들을 우리 남구도 만들자, 그런 맥락에서 준비를 추진을 해왔는데 막상 추진을 하다 보니까 이제 작년부터 우리가 주민결정 행정 시스템을 어, 최초로 전국에서 어, 도입을 해가지고 시행을 하고 있는데 이런 주요한 결정사항을 남구청에서 결정해놓고 후속 작업으로 결정을 하라고 하는 것은 타당치 않다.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판단이 돼서 작년 십일월부터 백운광장에 우리 구보훈청 보훈병원을 개발하는 게 타당하냐, 아니면 현 상태로 보존시키는 게 좋겠느냐, 아니면 매각할 것이냐, 아니면 또 다른 어, 어, 용도로 활용하는 게 좋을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주민 결정을 지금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본래는 연말까지 마무리를 하려고 했지만은 연말까지 이제 우리가 공청회에서 주민 설문표를 했는데 그때까지 참여한 인원이 한 삼백 명 정도밖에 안 됐고, 또 우리가 지금 모바일 투표인단 모집에서 또 운영하고 있는데 모바일 투표도 한 천 명 정도밖에 이렇게 안 된 상태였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주민 결정했다고 하기가 너무 어, 좀 나부끄럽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지금 현재 급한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주민 결정이 그 어떤 일보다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한 두 달 정도 더 준비 기간을 갖고 어, 최대한 많은 주민들이 참여하는 가운데 우리 구보훈청 보훈병원 활용 방안을 확정을 하자, 이런 취지에서 이제 이월 말까지 결정을 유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양림동의 지도자 여러분들께서는 어, 결정 과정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어떤 결정이든 한번 결정이 이루어지면 어, 그 일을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고 어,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 잘 일이 진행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우리 지역이 발전해 갈 수 있지 않을까. 대신 제가 행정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투명하고 공정하게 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더욱더 노력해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 불편하지 않도록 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모두 이월 말까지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좀 주위 분들한테도 좀 알려서 모바일을 활용하기가 어려운 분들은 우리 동사무소에도 전부 설문투표지를 비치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을 활용해 가지고 우리의 뜻을, 본인의 뜻을 적극적으로 밝혀주시고, 또 우리 남구에서는 일 퍼센트라도 더 많이 결정된 쪽으로 후속 작업을 바로 삼월 초부터 진행을 하게 되니까 꼭 이번 결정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양림동 어, 문제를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문화관광과장님이 오늘 설명을 잘 해주셨습니다만, 이제 이 밖에도 우리가 양림동과 관련된 많은 사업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양림동 사업을 모델로 해서 가져간 곳들이 군산 근대 역사문화마을과 대구 근대 역사문화마을입니다. 첫 출발은 우리 양림 역사문화마을이 먼저 출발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뒤처진 곳이 우리 양림동입니다. 근데 저는 본래 확 잘 만들어져 가지고 확 뜨거워져서 식어본 것보다는 오히려 우리처럼 서서히 달궈져 가는 것이 훨씬 오랫동안 어, 많은 분들로부터 사랑받는 공간을 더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착실하게 준비를 해 나간다면 우리 양림동이 대한민국의 근대를 대표하는 지역으로 발전해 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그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우리 양림동에서 사시는 분들의 마음이 어떻게 바뀌어야 될 것인지가 더 중요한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그 일방로라든지 차 없는 거리 얘기를 짧게 우리 과장님이 하시던데, 뭐 이를테면 신촌의 대학로 같은 경우도 차가 엄청나게 다니는 사 차선, 육 차선 길을 차 없는 거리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이전에는 상가가 굉장히 번성했다가 최근에 급락을, 상권이 급락했던 지역인데 지금은 이제 젠트리피케이션이 염려될 정도로 젊은 대학생들 중심으로 해서 엄청난 인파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차가 안 오는데 사람이 올 거냐? 차가 안 와야 사람이 오는 것이 지금은 어, 시대적인 흐름이다. 그래서 사실 저도 양림동에 살지만 우리 집 주변이 이제 선교유적이 잘 아마 만들어지면 차 없는 거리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부터서도 차 아래에다가 대놓고 또는 어, 저 외부에다가 대놓고 걸어서 올라갈 저는 마음의 자세가 돼 있다. 그래야지 외지 사람들이 우선 왔을 때 양림동의 보행 환경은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어야 사람들이 차를 가지고 오지 않고 걸어서 양림동 곳곳을 둘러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배려를 우리가 해야 한다. 그리고 아까 저는 그 신문의 내용 중에 참 우리가 정말로 더 노력을 우리가 특히 주민 중심으로 해야 될 부분이, 관광객은 우리 남구가 백구십오만 명이 와가지고 제일 많이 왔는데 소비는 우리가 오 개구에서 꼴찌. 그러니까 아까 서구 같은 경우는 주중에 한 칠십억 정도 소비를 하는데 우리 남구는 십구억이든가. 그래가지고 우리가 동구, 서구, 북구 다 해도 우리 남구가 가장 낮은 이런 소비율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 스스로가 이제 양림동에서 장사를 할 수 있는 여건은 이제 저는 그 어느 지역보다 좋은 여건으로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어떤 품목으로 또 어떻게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품목으로 또 그런 여건을 만들어서 장사를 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엄청나게 달라질 것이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요즘 빵집들이 우리 양림동을 대표하는 지금 어, 먹거리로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림빵집하고 요즘 양인제과인가요? 양인제과 같은 경우는 지금도 거의 뭐 사람들이 줄 서서 빵 사는 그런 이제 풍경들이 우리 양림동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찐빵 하나를 판매를 하더라도 제조된 찐빵을 백날 팔아봤자 거기는 특별히 배고픈 사람들 이외에는 찾아가지 않는 찐빵집이 됩니다. 그러나 그 찐빵을 셰프들처럼 이렇게, 예, 뭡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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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 어, 모자 쓰고 깨끗하게 단정하게 옷 입고 좋은 야채들 써서 직접 버무리면서 어, 제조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그 맛이 정말 좋으면 저는 줄 설 것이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판매 전략으로 우리는 당일 생산해서 당일날 모든 것을 마무리를 한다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은, 그리고 사람들이 아무리 많이 사고 싶어도 세 개 이상은 이를테면 안 판다든지 이런 전략 등을 통하면 아마 제가 보기에는 곳곳에서 좋은 어, 어떤 이런 어, 상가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이 먹거리가 또 알려져야 우리 양림동에 또 더 많은 관광객이 이, 올 것이다. 그래서 이제 저는 예, 그런 일들을 우리가 머릿속에서 그려가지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은 그런 아이디어를 얻을 곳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지금은. 당장 멀리 갈 것도 없이 우리 송정리에 가면은 어, 송정역 시장이 있습니다.
대인시장 가면 대인시장이 있습니다. 이런 데만 가봐도 어떤 먹거리들을 젊은 사람들과 이런 사람들이 좋아하는지를 보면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멀리 간다면은 뭐 전주 한옥마을이라든지 그런 곳들을 가서 조금만 우리가 벤치마킹을 하면 우리 양림동에도 뭔가 새로운 또 어 우리 젊은 사람들의 입맛을 맞출 수 있는 이런 일들을 우리가 만들어갈 수가 있는데, 막연하게 우리 집 앞에 차가 갑자기 일방통행로 되어버려가지고 매출이 줄어버렸니? 그건 일시적인 현상일 뿐입니다. 물론 일시적으로 어 예전에 우리가 크리스마스 성탄 어 트리 축제 때 일방로 구간을 어 우리가 시범적으로 운영을 했는데 장사가 안 된 곳도 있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고 결국은 사람이 모여야 장사가 되는 것이고 또 사람이 모인다고 해서 모든 점포가 다 장사가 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더 노력하고 고민하면 정말 새롭고 좋은 이런 아이디어들을 만들 수 있고 아마 제 생각에는 큰 돈을 벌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규모가 크다고 해서 버는 일이 아니고 규모는 적더라도 얼마든지 좋은 그런 어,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송정역 시장 가면은 저는 그 식빵하고 그 다음에 그 초코파이 어, 이런 부분들은 바로 거기서 생산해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실제 맛도 있을 뿐만 아니라 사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